정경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에서 가장 쉬운 두 단어 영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뵙게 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교수님과 함께 또 재밌는 영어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어떤 단어를 가져오셨나 봤더니 아, 소리 내지 마요.
음, 음.
소리 내지 마요.
소리라는 얘기는 우리 noise라고 그러죠.
네, noise라 그러고 또 사운드라 그러기도 하고 음, 네, 그 노이즈.
어, 그럼 소리를 내다는 make a noise라고 그래요. Make a noise. 근데 소리 내지 말라 그러면 don't make a noise거든.
음, don't 그렇지.
이걸 두 단어로 하자니까 noise는 명사 되거든.
음.
그러니까 앞에다 no를 붙이면은 no noise, no noise는 어, 조용해.
그래서 아, 그래 no noi 아, no noise. 음, 음, 음.
그 소리를 be quiet 대신에 no noise.
네. 그래서 보통 우리가 be quiet 많이 썼는데 no noise.
그렇죠. 네, 그래도 되죠.
아, 이러면 되겠구나.
네,
소리 내지 마요. 소리 내지. 우리 얼라들 키우는 우리 시청자들 있으면 이거 많이 쓸 것 같아요.
네.
근데 다행히 저는 딸이기 때문에 괜찮은데요. 아들 가지는 우리 친구들 보니까 아니 거세지더라고. 왜 그러니까 막 소리를 질러야 된다.
그럼
왜 질러? 음. 개구장이잖아. 그래 이걸 많이 쓰고 no noise, be quiet 막 이랬는데 아 그래 썼습니다. 자, 그러다 이번엔 또 우리가 마음이 누군가 좋아했었는데 마음이 변할 때가 있잖아요.
음, 음,
아니면 무엇을 살려고 그랬을 때 마음이 나도 모르게 변할 때 있잖아요.
음, 음.
그렇게 표현을 할 때 어떻게 하나요?
마음이 변했다.
음, 아, have, have change.
You have changed. You have changed. Have changed. 네.
그렇죠. Change 하다.
마음이 변했다.
음, I have change.
Change 그러면 되죠. 네.
마음이 변했다.
네.
그러니까 have 두 단어니까.
네.
그러면 have change만 하면 되는군요.
네.
Have change 과거니까 have change 까지 가야 되나? 그냥 change만 하면 음, change.
아니, change가 이제, 그렇죠.
그렇죠. 네, 두 말로 하면 되놓고.
그것만 해도 돼요. 네.
아, 저는 이런 소리를 듣고 싶어요.
음,
어, 어렸을 때는 그런 소리 들었는데.
음, 음,
상냥한 소녀. <laughs> 상냥한 소녀. 아, 근데 내가 소녀가 아니니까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없고.
음, 음. 어, 원래 이제 상냥스럽고 좀 발랄하고, 어, 그런 그 소녀를 얘기할 때는 sweet란 말을 써.
음. 네네. 음. 네, sweet이랑.
그러니까 sweet girl 그러면, 원래 sweet라는 얘기는 뭔 뜻이에요?
네, sweet girl. 달콤하다. 네, 달콤하다.
그렇죠. 네, 그런 얘기죠.
네네네. 음, 음, 음.
Sweet하다고 그러죠.
네, sweet하다.
어떤 아, how about taste를 했을 때, 어, 이 음식이 좀 달콤해.
네, 아, 네네, sweet.
또는, 네, 그렇죠? 그때도 sweet를 써요.
Sweet 쓰는데,
근데 이제 상냥스러운 사람을 얘기할 때도 sweet girl. 그렇게 얘기해요.
사람 얘기할 때도 살, 아, 그만 sweet 뭐, sweet 뭐, 아니, 나는 이제 소녀라 그러기는 안 됐으니까.
네. 상냥스러운, 네. 네.
할머니 그러기도 싫고. 그러면 그냥 여자로 한다면 sweet woman 이러면 됩니까?
네, 그래도 되겠죠, 뭐.
어, 그렇군요.
네.
자, 그런데 가끔 가다가 남자들도 sweet 아주 상냥한 사람이 있어. 그럼 남자들도 sweet man 가, 가.
Sweet boy, sweet boy, sweet guy 해도 좋고, guy, 네.
네, 그냥 그렇게. Guy. 어, 그렇지. 그게 낫겠다.
그렇죠. 네.
Sweet guy.
그 사람을 묘사할 때 쓰는 말이니까 그 앞에 붙여가지고 좀 그 구질구질 않고 아주 시원하고 좀 상냥스럽고 사랑스러운 아, 그럴 때 이제 sweet boy, sweet girl 그죠.
음, 음, 음. 음. 아, 사랑스러울 때. 그래서 우리가 보통 얘기를 했을 때, 연인 간에 뭐, 사랑스럽다, 뭐, 이렇게 했을 때, sweet girl, 뭐, sweet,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 줄 알았는데, 남자도 sweet guy.
음, 네,
아, sweet girl. 아, 근데 그렇게 써도 되는구나.
그렇죠.
네네, sweet girl. 좋습니다. 오늘의 단어, 상냥한 소녀에게 했을 때, sweet girl 했습니다. 아, 우리 학교 다닐 때 이거 많이 했어요. 손 들어, hand.
그렇죠.
어, Hands up.
Hands up. 그렇죠. Hands up. 원래 이제 hand 그러죠.
음, 음.
에이치 에이 엔 디인데 N 다음에 드나 트가 오면 그 소리가 약음이 돼서 hand 하지 말고 hands, hand, 어, hands up, hands up 그러죠.
맞아, 맞아. 그런데 우리가 학교 다닐 때 그렇게 했다니까. Hand up. Hand up.
예.
네네, hands up. 그래서 우리는 발음을, 아, 맞아.
어, 손을 위로 올려라 그러죠.
Hands up.
Hands up.
아셨죠?
음.
Hands up 우리가 많이 썼는데 발음 조정합니다. Hands up. 네, 그래서 손으로 hand down.
그럼 손을 내려 그러면 hands down, hands down 그러면 되죠.
그렇죠. Hand down. Hands up. 네, 이랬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손 들어 그렇게 했는데 우리가 보통 얘기를 했을 때 길을 물어보면 아, 쭉 하면 돼요. 곧장 가세요. 우리가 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
곧장이라는 말은 straight라고 그러죠.
네, straight라고 하죠.
그러니까 go straight.
음, go straight. 그냥 쭉 가요. Go straight, go straight.
음.
어, 네.
이제 가다가 양옆으로 구부러지지 말고 곧장 일직선으로 가져야 돼.
음. 네. 곧장 가세요. 네.
Straight라는 말을 써요. 그 straight.
Go straight. 이런 얘기를 우리가 많이 쓰죠.
네. 네.
네네, 좋습니다. 아, 곧장 가는데 어디를 찾아갔냐면 얼마 전에 지난주에 제가 어디 콘서트를 갔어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우리가 보니까 연주회관을 콘서트.
음악회를 콘서트라고 그러죠.
네, 콘서트.
음악회를. 근데 음악회가 열리는 그 장소를 홀이라고 그러죠.
콘서트 홀. 네, 콘서트.
그래서 콘서트 hall, concert hall 그러죠.
그래서 콘서트 홀. 네.
네.
음, 맞아요. 요즘에 이제 뭐 음악회 한다 그러고 이제 가끔 연락도 와서 이제 가보기는 하는데, 어, 이제 나이가 들으니까 뭐 클래식 음악도 좋지만서도 대중음악 뭐 연주회 하는 데를 좀 이렇게 찾게 되는데 오늘 단어가 콘서트홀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음, 우리가 아까 마음이 변하다를 have a change.
Change.
네, have a change라고 그랬죠.
Change에다가 에프유엘을 붙이면은 변하기 쉬운 그런 뜻이 돼요.
음. 변하기 쉬운. 아, 그러면은 뭐 어떻게, changeful?
음, 그러니까 어떤 그 소녀가 마음이 자꾸 변하기 쉬워.
음, 음.
한 번 결정한 거를 fixed 된 거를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해.
음,
She's very changeable 그래.
음, 네, change, changeable, changeable, changeful 해도 되고, 음, 근데 사람들이 나부터도 changeful 하는 때가 많아요.
Changeable. Changeable 해도 되고 changeful 해도 되고. 네. 그렇죠. 네.
네, 마음에 들었다가 안 들었고 사고 싶었다가 마음이 변해가지고 change하고 싶고 그런데 물건 같은 건 괜찮은데 사람들 만나는 듯이 이렇게 changeful 하면 안 되겠지.
그럼요. 네.
음, 좋아요. 마음이 변하기 쉬운 음. 했을 때를 changeful로 쓰는군요. 네. 자, 우리가 조금 전에 go straight를 배웠잖아요. 곧장 가요.
음.
곧장 가요. 그걸 배웠는데 아, 그러면은 우리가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니 곧장 가지 말고 있잖아요. 그 위층으로 올라가세요. 이렇게 얘기할 때 있어요.
그다음 go up 그러죠. Go up.
아, go up.
Go up에다 층계라는 얘기는 stair라는 말 쓰거든.
아, 네네네.
예, go upstairs.
네, go up stairs.
그럼 그 반대말은 뭐가 될까요?
그럼 곧 down이, down이 되니.
Go down이 되겠죠. 아, go, 층계 아래로 내려가라.
그러니까, 음.
Go down the stairs.
그러니까 그렇게 배우니까는 우리가 참 쉬운데, 우리가 어렵게 생각하고 문장으로 이어지려고 하고 그냥 응용할 줄을 몰랐었는데 아주 간단했습니다.
쉽죠? 네. 그렇죠.
좋아요. 자, 오늘도 우리 교수님과 함께 간단한, 어, 짧은 소통으로 하는 거를 해봤는데, 우리 또 복습 한번 해볼게요.
음, 제가 한번 우리말로 하니까 영어로 한번 해. 금방 배우셨으니까 소리 내지 말라를 두 단어로 하니까 네, no noise, no noise 하면 되죠.
음, 네네네. 음. 아, 네네. No noise. 네, no, 네, no, no, no noise, no noise. 네, 됐습니다.
그 다음에 마음이 변하다는 음.
Have changed.
어, 자네 마음이 변했네. 그럼 you have changed already.
Change.
그죠? You have changed.
음, you have changed. 네, you have changed.
마음이 변했구나 하면 되죠.
어, 마음이 변했구나.
네, 그럴 때 쓰면 돼요.
You have changed. 음, you have changed.
네.
아, 그러면 뭐 고백하시다.
그 다음에
I have changed.
그렇죠. 마음이 변했어.
Because of you.
마음이 변했다.
<laughs> 당신 때문에 마음 변했어.
마음을 바꿨다.
I have changed because of you.
네. 네.
<laughs> 근데 그러면 안 되겠지만, 네네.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nice란 말하고 우리가 sweet란 말을 많이 쓰는데 나 어느 한 사람을 보고 he's a nice person 그러면 품격도 있고 인격, 그다음에 generous하고 너그럽고 남을 용서해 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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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Nice person이라고 해요.
그러면 nice person 어른들한테 nice로 우리가 쓰는 게 많이 좋겠네요.
음. 그렇죠. Nice person.
그래서 nice person.
예를 들어서 이제 장난꾸러기 아이들이 있잖아요.
네네.
그 너무 장난꾸러기해서 뭘 깨부수고 뭐 병, 화병을 깨고 그럴 때 착해라.
음, 음.
일 저지르지 말고 be nice 그래. Be nice please.
그래, be nice.
네.
Be nice. 그렇지.
그때는 nice 쓰는데 아이가 상냥스럽고 귀엽고 smiling한 그때는 sweet란 말을 써.
음, 음, 귀엽고, 뭐, cutie하고, 어, 그래서 sweet, 네, sweet girl, 네네.
Sweet girl이라고 그래. 네. 그걸 구별하면 돼요.
음, I like sweet girl.
네.
I like sweet person.
음. You look sweet when you were young.
<laughs> 아, really? 네, really. I like sweet girl.
<laughs> 네.
<laughs> 네, 좋습니다. 그래서 상냥한 소녀를 sweet girl로 표현했습니다.
네. 음, 음.
아, 이거는 뭐 손들어 했을 때는 우리가 벌쓸 때 손들어 했었는데.
손들어하면 hand가 손이죠. 근데 hand라고는 안 한다 그러죠.
네네.
Hand.
네네, hands.
Hands up 그래. Hands up.
Hands up, hands up.
손 들어갈 때 hands up 그러죠.
음. 아, 이게 지금 우리가 손들어 했을 때 뭐 질문했을 때 hands up 할 수도 있지만 너희들 말 안 들으니까 손들어 할 때도 같은 표현으로 하면 되겠네요.
아, 손 들어라 hands up 그러죠. 네. 그렇죠. 어.
음, 손 드는 거니까. 네, hands up. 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길을 물었어. 아, 교수님 이쪽으로 쭉 가봐요.
곧장 가세요. 그럴 때는 go straight.
Go straight, go straight.
Go straight.
네, go straight. 음, 음, 네네, 네, left, turn left, 네, 네, right, turn right, 네, turn left, turn right.
음, 아니면 저 코너에서 좌회전하려면 좌회전은 영어로 뭐라 그러죠? Turn left. 우회전하면 turn right 하면 되죠. 네. 그렇죠. 네.
그거만 우리가 표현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네.
음, 그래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제, 지난주에 제가 음악회를 갔었어요.
음, 음, 음.
음악회를 갔을 때 음악회를 우리가 콘서트라 그랬으니까 콘서트 hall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그렇죠.
음, 음.
음악회를 열리는 장소를 concert hall, concert hall 그러면 되죠.
콘서트 홀, 콘서트 홀, 네네, 콘서트 홀.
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하나 거기에 응용해서 배웠잖아요. 음. 변하기 쉬운, changeful, changeful, 음, changeable, 음, changeful, 음, 좋습니다.
Changeful 또는 changeable 해도 돼요. Changeable 또는 changeful 둘 다 가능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위층으로 갈 때는 go straight, 음, go up straight, then go down, 음, go down straight.
Go up. 네. Go up. Go upstairs. 그럼 내려갈 때는 go down, go down the street. 그 계단 밑으로 내려가라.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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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영어를 하다 보니까 전에 몰랐었는데, 아, 이렇게 짧은 단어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줄줄줄줄 하는데, 어머, 그랬어. 나도 그랬어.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이 방송을 보신 시청자분들이 자신감이 생겨서 음, 열심히 하는 거 보니까 저도 기분이 좋았고 자랑을 했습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로 아, 이거 생소한 단어도 있는데 거의 우리가 배우는 게 생소한 단어보다는 활용했던 건데 잠재, 잠재우고만 있어가지고 못 듣는 것 뿐이지.
그 옛날에 영어를 배운 사람들은 꼭 주어 동사 목적어를 해야 영어가 말이 되는 줄 알고 아예 입을 꽉 닫고 오잖아요.
예. 네네네네, 네, 네.
두 단어 배우고 나서는 신나게 쓰는 거예요.
그렇죠.
외국 가서.
어, 신나게 쓰는 거야.
네.
그러니까, 어머, 그렇게도 쓰네요. 그래서, 네, 저도 몰랐는데 그렇게 쓰더라고요. 그러면서 열심히 피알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교수님 통해서 우리 재밌는 영어 짧고 쉽게 많이 배웠습니다. 다음에도 또 새로운 단어 가지고 우리 교수님 모시고 우리가 또 방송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오늘도 감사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Have a nice day.